자, 이제 마지막 참가팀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참가팀은 하태찬 노래교실이라고 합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사 하태찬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하태찬 가요교실의 학생 임예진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조금 놀란 부분이 뭐냐면은요. 잠시만 좀 비켜주실까요? 잠시 여기로 한번 붙어보시죠. 얼굴 좀 맞대볼까요? 이렇게 맞대보시. 자세하게 보시면 저희가 좀 닮은 것 같아요, 보니까. 아니, 머리 스타일하며 얼굴 피부 색깔하며 조금 닮았지 않습니까? 아니, 실례지만 고향이 어디시죠?
대구에.
형님!
혹시 비용교 다리 밑에?
형님아! 내가 아까 와가지고 어떤 할아버지한테 발차기 맞아가지고 다리도 쩔뚝거리면서 지금 내가 진짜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형님아 진짜.
그 할매가 아버지다.
어, 아버지, 아버지였어요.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큰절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야.
아버지요, 건강하이소. 큰절하이소, 큰절, 큰절하이소, 건강하이소.
아이고, 제가 아이고.
아버지였습니까?
네.
인자 이야기하면 웃잖아. 아, 인자 퍼즐에 맞춰지네. 똑바로 못 살았다고 우리 또 아들한테 훈계를 해주셨고. 저 그렇다면 우리 회원님께서도 사실 여기 이제 노래를 하시기 전에 목을 푸는 방법이 또 있다고 들었거든요. 뭐 아름다운 강산이라는 노래 맞춰가지고 뭐 몸을 푸신다고 하는데 어떻게 푸시는 거예요?
아, 그 하이음 올라간 그 후렴 부분에 거기서 그걸로 제가 목을 푸
아, 네네네. 혹시나 바로 또 즉석에서 가능하나요? 자, 준비, let's go 갑니다.
빠밤
빠바밤, 예.
빠바밤 빰빰 빠라라바바바밤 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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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
야! 야! 오, 잘하시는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앞에 있는 그 하태찬 노래교실이 몇 등 정도 예상하십니까?
뭐 사 등 안에는 들지 않을까요?
사 등 안에 정확한 안목이십니다. 역시 최고의 단장님이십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어떤 노래 준비해 주셨습니까?
찻잔의 이별입니다.
찻잔의 이별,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출발합니다.
그대와 나의 찻잔이 자꾸만 식어가는데 뜨겁던 우리 찻잔이 싸늘히 식어가는데
우리는 말을 잊었네. 할 말은 서로 많은데 마시는 것도 잊었네. 가슴은 타고 있는데
그렇게도 뜨거웠는데 그렇게도 행복했는데 무슨 잘못으로 이렇게 싸늘하게 식어버렸나.
이제는 식은 찻잔에 이별을 타서 마시고
조용히 일어서야지 눈물이 보이기 전에. 그렇게도 뜨거웠는데 그렇게도 행복했는데 무슨 잘못으로 이렇게 싸늘하게 식어버렸나.
이제는 식은 찻잔에 이별을 타서 마시고.
조용히 일어서야지 눈물이 보이기 전에 눈물이 보이기 전에.